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저번 8편에 이어서 또 한 분이 다른 이제 질문, 백스윙에 대해서 또 질문이 있어서, 자, 아이디가 잭이에요.
네. 네. 네.
<laughs> 네.
잭님.
자, 정말 어려워서 물어봅니다.
예, 아유, 얼마나 어려우셨으면.
저는 70대를 치다가 네네, 잠시 폼을 바꾸면서 80대로 하향했습니다.
<laughs> 70대를 치셨어요. 네.
저의 가장 큰 약점은 유연성 부족으로 인한 백스윙입니다.
유연성이 부족하시고
네, 이게 너무 어려워서 딛고 백스윙을 바꾸고 백스윙을, 그러니까 딛고 백스윙을 들면서 백스윙이 쉬워졌습니다. 문제는 네네, 백스윙 시작 부분인데 왼발을 지면을 밟으면서 오른쪽으로 백스윙을 하는 건지 아니면 오른발을 딛고 압력을 느낀 후에 백스윙을 드는 건지를 이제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쉬워지셨네요, 일단. 네. 네.
네, 여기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결국은 필이잖아요. 이것도 이제 필, 느낌.
내 느낌.
자, 둘 다 맞아요. 그거는 플레이어가 느끼기 쉽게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나 대다수 선수들은 이렇게 발로 waggle을 해요. 그러니까 손으로 waggle을 하면서 발로 느끼는 선수들도 있고 이렇게 아니면 클럽을 좀 제대로 놓고 발을 이렇게 주는 선수도 있잖아요. 그럼 저는 늘 치기 전에 왼발 밟고 오른발 밟으면서 동시에 가요.
밟으면서 동시에.
밟으면서 동시에. 그런데 이거를 두려워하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왜냐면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가는 게 나는 좀 무서워 라고 느끼는 분들도 계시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하면은 가운데에서 있다가 딛고 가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근데 움직임이 더 자연스러우려면 왼쪽에서 밟아서 오른쪽으로 이동하시는 게 훨씬 쉬워요. 그러니까 이 스텝 드릴을 할 때 저 권효 박사님 할 때도 늘 뭐 말씀하시냐면 권효 박사님 ready go 해주면 여기서 시작하면 안 돼요. 이렇게 시작을 늘 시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왼쪽에서 시작을 해서 왼발에서 오른발을 놓으면서 이렇게 가는 게 더 백스윙이 수월해져요.
그러니까 전에 한 것처럼 도움닫기를 바꾸고 가느냐 안 하는 차이인 거지 둘 다는 맞긴 다 맞는 거구나.
맞아요. 예, 맞고 이제 그런데 근데 또 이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근데 병프로는 그럼 또 가만히 있다가 이렇게 밟으려고 하니까 좀 뭐가 느낌이 스웨이가처럼 온다고 느낄 때는 이렇게 하셔도 돼요. 만약에 굳이 왼쪽을 밟지 않고요. 벤 호건 보면 벤 호건이나 샘 시니드 보면 하는 게 뭐냐면 이 무릎을 한번 살짝 집어넣죠. 이렇게 치기 전에 집어넣고 이렇게 밟죠. 네, 이런 동작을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 우리 전에 뭐 꼭샷이랑도 말한 게 늘 막 운동 움직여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필이에요, 필. 그래서 나한테 뭐가 더 스타트가 잘 되게 해주고 내가 이동이 편해졌냐고 하면은 그거를 선택하시는 게 무조건 좋다. 네. 그리고 만약에 이거 하셨을 때 만약에 나는 정말 유연성이 없는데도 가능하나요? 라고 하면은 자, 골프에 정답이 사실 있지는 않거든요.
없죠.
나한테 맞는 답을 찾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분들은 발을요, 꼭 11자로 놓지 마시고요.
팔자로.
팔자로 놓으셔도 돼요. 왜냐면 팔자로 놓으면 어쨌든 내 고관절 열리잖아요. 그러니까는 턴이 훨씬 더 좋아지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발을 약간 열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방금 이제 질문 주신 잭님한테는 좀 더 내가 스피드 있게 치고 싶고 좀 더 다이나믹하게 움직이고 싶다 하면 저는 왼쪽에서 오른쪽.
그러니까는 파워를 늘려면 무조건 도움 닫기를 받는 게 좋고.
근데 네, 근데 그게 아니다 라고 하면은 만약에 오른발 밟고 가시는 것도 너무 상관없다. 그래서 자꾸 둘 다를 해보시고 나한테 좀 더 맞는 게 무엇인지를 찾으셔야 된다. 네, 그렇게 다.
그러니까 이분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질문이 백스윙을 밟고 시작하면서 쉬워졌는데 그게 궁금하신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오른발을 동시에 가는 건지 아니면 압력을 다 느낀 후에 던지는 건지가 궁금하셨던 건데.
네, 네. 네. 네, 네. 압력을, 예, 그거는 이제 사람마다 자기가 좀 더 느낄 수 있는 걸 하면은 가장 좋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다고 하면 저는 왜 왼쪽에서 밟고 시작을 하냐고 하면은 저는 이제 영상들 공부할 때 이제 선수들 발바닥 압력 움직이는 영상을 진짜 많이 분석하거든요.
네.
그러면은 진짜 90%까지는 되는 것 같아요. 이미 시작돼요. 여기에 80%, 90% 실린 선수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다들 그 선수들이 말하는 게 뭐냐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밟으면서 던진다고 해요. 그래서 로리 맥길로이 보면 살짝 왼발 펴지면서 가죠.
네.
예.
더스틴 존슨도 심하게 갔다.
예, 예. 그래서 그거는 좀 더 연습을 많이 하신다고 하면 저는 좀 더 플로우를, 흐름을 타세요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근데 그게 나는 두려워라고 느끼신다면은 딛고 가셔도 너무 상관없어요.
참 이게 부끄러운 얘기일 수도 있지만 이런 거를 몰랐을 경우에는 예전에 딱 보면 TV에서 보면 아, 쟤는 이렇게 발이 조잡해 이렇게 표현했단 말이야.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다 이유가 있었던 거야.
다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이런 걸 몰랐을 때는 우리 그냥 그렇게만 봤는데 참.
예, 예. 그래서 저 연습하는 거 제가 보여드리면 저는 둘 다 저도 사실 둘 다 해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거 맨날 그거 틀어놓고 하잖아요.
예, set through.
스윙, set, through 하면은 저는 이렇게 듣고 있다가 저는 스윙, set, through 할 때도 저는 늘 약간 여기에요. 여기서 스윙, set, through 이렇게 가는 편. 근데 이게 아니다. 이게 좀 나는 왼쪽으로 가는 게 두렵다 하면은 센터에서 스윙 할 때 딛고 스윙, set, through 상관없어요. 나한테 맞는 리듬만 타시면 돼요.
요즘 꼭자씨 보면 아예 어디서 왼쪽에 되게 많이 실려 있던데.
막 이렇게 요즘 막 하죠.
<laughs> 엄청 왼쪽에 있던데.
예, 이렇게 하면서 많이 좋아졌어요. 예.
아니, 아마추어들은 뒷골을 못 느끼니까 먼저 딛고가 더 편한 거죠. 선수들은 여기서 바로 디디면서 가는 게 발바닥을 느끼는데 아마추어들은 그 느낌을 잘 몰라서 먼저 딛는 거예요.
완전 좋은 질문인데 제가 그때 우리 요 드릴 했잖아요. 이런 드릴. 근데 회원님들이 저한테 무슨 말씀을 하냐면 근데 공 칠 땐 이렇게 안 하잖아요 얘기를 진짜 100분이 100분이 하시는데 똑같은 거예요.
일단은 봐봐요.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느끼는 건 너무 어렵지 않아요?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여기가 실렸나 안 실렸나 느끼는 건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데 실으려고 사람들이 뭘 하냐면은 이렇게 가잖아요.
스웨이가.
그래서 늘 말하는 게 뭐냐면 자극을 한번 찾는 거예요. 큰 자극을 이용을 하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내 뇌에다가 자꾸 자극을 주는 거죠. 쿵, 쿵, 이거구나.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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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쿵, 쿵, 덕, 쿵, 덕. 이거를 느끼면 내가 이걸 계속 해보잖아요. 그러면 내가 그거가 이렇게 안 하고도 이제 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아니까 그냥 여기서도 내가 지금 되게 잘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냥 쿵덕, 쿵덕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늘 제가 말하는 건 과하게 봐라, 과하게 보셔라.
그래서 요거 스텝을 밟았을 때 보면 순서로 보면 보기에는 쿵 하고 던지니까는 밟고 던지는 것 같고, 근데 이거를 연금 동작 때는 거의 동시에 가는 것 같고.
동시가, 결국 동시에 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익숙해지면 동시에 가는 건데 늘 트리거잖아요. 트리거기 때문에 따닥 이렇게 움직이긴 하는 거예요. 그 짧은 찰나에. 그리고 이제 회원님이 또 공통적으로 하는 게 뭐냐면 저한테 말씀드리는 게 변프로 알겠는데 이렇게 하면은 볼이 안 맞을 것 같다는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는 역으로 또 얘기를 해요. 나는 그 마음이 뭔지도 알겠어. 왜냐면 나도 바꿔봤던 사람이니까. 그럼 저는 이렇게 말하죠. 예를 드는 거 이제 A 회원님이 볼을 이렇게 치고 있어. 발을 붙여놓고 이렇게 치고 있단 말이에요. 발이 무겁게. 그럼 저는 오케이 회원님 이해는 해요. 반대로 접근해보자는 거죠. 회원님이 <laughs> 봐도 발이 다 죽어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지금 공을 치고 계시는지 아니야. 저한테는 이게 더 신기한 거다. 네, 그러니까 역으로 생각하면 내가 안 하던 습관과 싸우니까 어색하신 거지, 저한테는 오히려 발이 묶여 있는데 체중 이동한다고 상체가 가고 이렇게 치시는 게 더 신기하거든요. 더 어렵게 느껴지는 거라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반대로 회원님 일단 오케이 습관을 고치셔야 되니까 이렇게도 치시니까 전 제자리에서 회원님이 쿵덕 쿵덕 이걸로도 못 칠 확률은 없다. 그래서 한번 뭐 해야 되냐, 이겨내세요.
아니 근데 이 말이 맞는 게 뭐냐면 제가 스텝 이거 발 연습 요즘에 좀 열심히 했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20번씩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한번 쳤거든요. 근데 지금은 4번 만에 쳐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정말 그런 걸 많이 많이 해보셔서
네. 어느 타이밍에 쳐야 될지는 몰랐는데 이제 조금씩 쳐요.
그렇죠.
연습하니까 되죠. 네, 연습하면 돼요.
네, 맞아요.
네.
처음에 그 과정을 한번 무조건 겪어야 된다.
겪어야 돼요. 겪어야 돼요. 왜냐면 느끼게 해줘야 돼요. 몸이. 100마디의 레슨보다 몸에 느끼는 게 더 중요한 거라고 저는 맨날 말하는 거예요.
내가 한번 느끼는 게 최고니.
그러니까 저는 늘 스포츠입니다, 스포츠입니다 말하는 거고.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네.
이분은 또 영어 아이디어. 블랙 다이아몬드 분께서
<laughs> 아이디 그냥 뭐 그냥 멋있네요.
네.
블랙 다이아몬드.
리센터 연습하며 힘을 모았다 치는 법을 알게 되었는데요.
네.
제가 점점 왼쪽에 체중이 실리며 리버스 피벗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쳐도 될까요?가 우선 하고 계속 이어져요, 질문이. 사실 저는 이렇게 하며 비거리가 엄청 늘긴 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왼발을 디딜 때 틀어져서 오른쪽으로 들어간 상체 처리를 어찌해야 할지 헤매는 중입니다.
네. 이렇게.
디딜 때 오른팔 내리기 분리하며 상체가 정면을 봐야 할지 어느 각도까지 <laughs> 돌아야 할지 칠 때마다 좀 헷갈립니다.
네. 오케이. 읽으면 일단 잠깐만.
네.
두 가지 질문인 것 같아요.
우선 첫 번째부터 할게요.
네.
리버스 피벗.
네. 첫 번째 질문이 왼쪽으로 디디시다가 리버스가 나왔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네. Recenter 하면서.
이렇게. 네. 그렇다고 하면은 오케이.
근데 거리가 많이 늘었대요.
많이 늘 거예요. 왜냐면 가서 치시니까. 네. 그런데 리버스 저번에 우리 사실 영상에 다 나오죠. 제가 늘 말하는 게 하체의 중심점이 있으실 거고 상체의 중심점이 있으실 겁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우리가 늘 생각하셔야 되는 걸 recenter를 하실 때 상하체가 같이 가는 느낌으로 늘 보내셔야 된다고 했는데 아마 지금 이거 디디시다가 우리는 무거운 쪽으로 보내고 싶은 게 쉽단 말이에요.
네.
이게 쉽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왔던 습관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블랙 다이아몬드님은 좀 딱 집중을 하실 때 뭐에 집중했으면 좋겠냐면 상체의 중심점과 단지의 중심이 있다면은 그냥 이 중심점이 recenter 할 때요 좀 같이 움직인다는 생각을 하시거나 아니면 여기는 잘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잖아요. 그럼 좀 더 그냥 하체 위주로 recenter를 좀 이렇게 보내시는 게 더 좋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recenter를 하시면 리버스 피벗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나도 봐야 돼.
그래서 그 정의를 좀 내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정도, 이거는 recenter고 이렇게 되는 건 리버스 피벗이다라는 걸 제가 봤을 때는 아까 그 피벗만 지켜지면 recenter고 분리가 되면
에. 그러니까 예. Recenter예요. 그러니까 리버스라는 거는 이거죠. 그러니까 리버스라는 건 하체 중심점은 이 점은 여기 있어요.
네.
제가 이거 리버스라는 거는 이 어드레스는 둘이 같이 있죠.
네.
근데 이 둘이 분리되는 게 리버스예요. 예, 이게 리버스고 만약에 내가 백스윙을 했는데 이 점이 같이 있다고 하면 리버스가 아닌 거죠.
같이 오는 거는
예, 같이 오는 거는. 그러니까 늘 같이 와주는 게 recenter는 같이 와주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마 제가 이분의 스윙을 본다고 하면 저는 트랜지션의 문제가 없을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어요. 예, 트랜지션 때 간 게 아니라 아마 백스윙 때요. 어찌 보면요. 백스윙 때 일로 딛고 해서 보내셨는데 이미 백스윙 때 여기가 더 이쪽에 있고 머리가 있는 상태에서 recenter 해서 상체가 나갈 수 있는 확률도 되게 커요.
아, 그 부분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거를 먼저 체크하시고 내가 백스윙 때 보니까 내 만약에 벨트 버클은 여기 있어. 자, 단추가 있고 벨트 버클이 있는데 벨트 버클은 이쪽에 있는데 단추가 가운데 있었어요. 그럼 이분은 백스윙을 잘못해서 일로 디딜 때 리버스가 나오는 확률이 저는 90%라고 생각하니까 이걸 먼저 체크하시는데 만약에 그렇지가 않아 라고 하면은 그냥 백스윙 집중하실 때 몸 전체가 이동한다고 생각하시는 게 사실 가장 좋고요.
다리. 두 번째 질문이에요.
네.
블랙 다이아몬드의 두 번째 질문.
네.
자, 왼발을 이제 recenter를 할 때 왼발을 디딜 때, 자, 백스윙 상체는 오른쪽 돌아가 있잖아요.
네, 왜 디딜 때 여길 보고 있죠.
네. 왼발을 디딜 때 팔과 상체가 어느 정도 돌아 나와 있는지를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네. 오케이.
네네.
자, 보세요.
백스윙을 하셨고 왼발을 디딜 때 팔과 상체는요 돌아오면 안 돼요.
네. 어느 정도 되는지.
여기 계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거기서 아까 질문에 보면은 이때 가슴이 다시 가운데로 돌아와야 되냐고 물어보잖아요.
네네. 각도까지 물어보신 걸 보면은.
안 돌아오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왼쪽에 있을 거고 당연히 저는 밟으면서 백스윙을 할 거죠.
네.
자, 백스윙을 하면 내 몸이 뒤로 틀어져 있잖아요.
네.
이 상태에서 왜 이거 밟으시는 거예요? 보시면은 그러니까 사실은 계속 등지고 있는 거예요. 예.
그 스텝만 간 거네. 스텝만 계속 가고 있었던 거네.
예, 예. 그게 또 이렇게 보여드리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예를 들어 보세요. 자꾸 이게 골프를 생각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늘. 만약에 제가 이제 너무 또 야구 잘 모르니까 너무 야구 생각하실 필요 없고, 배트를 자 이렇게 일단 너무 등지고 있진 않죠, 타자들이. 디뎠잖아요, 이렇게. 디딜 때 디뎌놓고 배트를 휘두르면요, 몸이 그냥요 돌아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그거 믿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너무 여기서 내가 다운 때 팔이 어디로 오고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딛고 디뎠잖아요. 그냥 클럽을 휘두르잖아요. 그죠? 이렇게 가시는 게 훨씬, 그러니까 이거를 빈스윙을 많이 해보시면 돼, 차라리. 왜냐면 이게 여기서 딛고만 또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하면 뭐가 없어지냐면 리듬과 흐름이 끊겨버리거든요. 그러면 스윙이 복잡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그렇게 이해해도 돼요? 저번 영상에 축구를 칠 때 왼발을 디는 게 리센터라고 하면 그때 오른쪽은 더 멀어지듯이 아직까지 그 자리에 있는 게 더 좋거나 더 꽈져 있으면 좋은 거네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쪽으로 더 접근을 해보시는 게, 그래서 일단 빈스윙을 많이 해보시고, 굳이 내 팔을, 그러니까 내가 recenter 할 때 얘가 막 이런 recenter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스쿼트랑 다른 이야기거든요. 스쿼트는 recenter 이후에 벌어지는 동작인 거지, recenter는 등지고 있는 상태고 이 상태에서 휘두르면서 왼쪽 그냥 치우면서 치시는 거기 때문에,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좀 어떠실까라고 생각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쉽게 잘 이해됐어. 오케이, 오케이.
네네. 그래서 포기하지 마시고 너무 복잡한 스윙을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보셔라. 결국에.
화이팅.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레슨 감사합니다. 스텝 스윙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좋아하고 저 또한 이거를 많이 혜택을 받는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저처럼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또 이걸 되게 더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 잘 안 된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건 예, 무슨 차이일까요?
효과를 보는 분이 있고 효과를 안 보는 분이 있죠.
저는 이게 그냥 타고 왔어요, 저는. 이 느낌.
다 왔죠.
예.
네, 어떤 분은 되고, 어떤 분은 신기하게 너무 효과를 보고, 어떤 분들은 신기하게 효과를 못 봐요라고 한단 말이에요. 한번 지금 여기는 꼭자씨도 있고 저도 있고 채프린도 있으니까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아, 좋아요.
오케이, 꼭자씨 먼저 나와보세요. 분들도 보시면서 집에서 꼭 한번 해보세요. 자, 제가 머리를 좀 못 움직이게 할 거예요, 이거는.
네.
그리고 그냥 편하게 턴 한번 해봐요, 꼭자씨. 충분히 턴 해봐요. 오케이, 한 번 더 해봐요. 시작. 자, 채프린도 턴을 한번 쭉 해볼까요?
오케이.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오케이. 자, 꼭지, 자, 우리한테는요, 세 가지가 있어요.
네.
턴을 했을 때 턴을 해보세요 하잖아요. 그러면서 딱 세 가지 유형이 나와요.
지금 저희 세 가지 다 나왔나요? 아니면은?
다 너무 신기하게 다 나왔어요.
오, 좋아, 좋아, 좋아.